자, 북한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. 리설주의 실종? 어, 일 년 가까이, 일 년 넘게 리설주가 모습을 드러내지 않고 있다는 그런 보도가 오늘 아침에 나왔습니다. 어떻게 된 겁니까?
네, 이설주의 마지막 공개 행보를 보면은요, 지난해 일월이었습니다. 그러니까 벌써 일 년 넘게 공식석상의 모습을 드러내지 않고 있는 건데요.
네.
그 배경이 굉장히 관심이 쏠린다는 거죠. 이에 대해서 국정원 측에서는 어떠한 특별한 징후가 보이지 않는다라는 얘기를 언론 매체를 통해서 얘기를 했는데, 이를 두고 의도적인 숨기기가 아니냐, 특히 이 신상에 문제가 있는 게 아닌, 아닌 상황에서 의도적으로 내지 않고 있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는 겁니다.
네.
그래서 이 리설주는 사실 퍼스트레이디 역할을 그동안 해왔었기 때문에 왜 갑작스럽게 이렇게 모습을 보이지 않는데, 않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궁금증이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.
네, 이게 일각에서는 또 딸 김주애 때문에 활동을 안 하는 것이다 이런 분석도 있던데 이게 어떤 말입니까?
네, 그 이걸 확인하기 위해서는 지난해 일월 행사를 봐야 되는데 그때 이 김정은 위원장의 팔짱을 꼈던 거는 아내 리설주가 아니라 이 딸 영애였다는 거죠.
네.
이 주애양.
노출이 많죠, 요즘. 예.
그렇습니다. 그리고 한 발 뒤에서 걸어서 나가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이렇듯 사실상 퍼스트레이디 역할을 이 이설주가 아니라 사실상 영애인 주애양이 해왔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는 거죠.
아.
그래서 이 후계자로서 어린 딸로, 딸의 역할과 그 이미지를 부각시키기 위해서 리설주를 대외적으로 활동하는 걸 더욱더 자제하고 있는 게 아니냐라는 분석에 무게가 실리고 있는 겁니다.
아마 좀 닮기도 했어요, 사실. 그 모녀가 <laughs> 너무 그 비주얼상으로도 닮아가지고 딸이 이제 팔짱을 끼고 걷는 모습이 흡사 엄마가 이제 부부가 같이 걷는 모습과 유사하다 이런 얘기들도 참 많이 나왔었는데 <laughs> 보통 저렇게 뒤를 따라서 걸었었거든요. 근데 저의, 저렇게 이제 기, 리설주가 뒤를 따라 걷는 모습도 요즘에는 잘 포착이 되지 않고 있다는 겁니다. 지금 이 신현이 만약에 지금 김주애가 북한 후계자로 좀 확실시 되게 된다면 이 어린 여성을 지도자로 과연 북한이 받아들일 수 있을지 이 부분도 좀 궁금하거든요.
그러게요. 상당히 보수적인 시각에서의 그런 지도자 권위 세습이 되는 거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있어서 상당한 그런 논란들이 있을 것 같다.
음. 그러니까요.
과연 그렇게 세습이 가능할 것인가에 대한 부분도 있는데 알려진 바로는 지금 이설주의 아들도 있다는 거 아닙니까?
네.
근데 왜 하필 그러면은 우리 딸을 세습 후보로서 이렇게 어 여러 가지 대외 활동에 같이 손을 잡고 힘을 실어주는 방식으로 하는지에 대해서는 아직까지는 명확하게 설명이 되고 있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. 좀 더 지켜봐야 되는 상황입니다.
알겠습니다.